강아지가 만약에 세 종류밖에 없어요. 이 세 개 중에 뭐 키울래 하는 것보다 이 100개 중에 뭐 키울래 하는 게 이슈되고 대중화되기도 쉽겠죠. 지금 우리나라 사슴벌레가 그래요. 환경부가 되게 모순이 있고 되게 추상적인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미 키우고 있는 종들을 수입 반입을 금지를 한다고? 우리나라 생물 사육에 관한 그런 관심이 전혀 지금 없는 상태 같아요. 지금 곤충 시장보다 훨씬 큰 이제 파충류, 양서류 그런 시장을 지금 잘 키우고 있는 그런 종들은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고 잘 지금 활발하게. 자, 안녕하세요. 넓적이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넓적이아빠가 뭐 항상 진행을 했던 곤충을 키우는 방법이나 뭐 곤충 기르기 노하우, 뭐 산란받는 방법, 뭐 이벤트, 뭐 이런 거 말고 곤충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다른 여러 생물을 키우는 뭐 소위 말하는 우리 breeder 분들께서 항상 양쪽으로 이렇게 나뉘어 서서 끝없는 논쟁을 이렇게 벌이는 그런 주제를 얘기하고 싶은데요. 자, 바로 외국 곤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저도 곤충을 시작한 지 오래된 건 아니지만 이제 우리나라 곤충 사육이라고 하면 개미나 뭐 사마귀, 뭐 거미 뭐 이런 거보다는 우리가 잘 아는 사슴벌레나 뭐 장수풍뎅이를 많이 키우잖아요. 뭐 크지는 않지만 상업적으로 가치가 있기도 하고 뭐 사육 커뮤니티 공간도 카페나 뭐 블로그 이런 것도 다른 곤충 종들보다는 많이 활발한 편이죠. 네이버 검색창에 뭐 그냥 사슴벌레라고만 쳐도 이제 곤충 개체들 말고도 여러 사육용품도 되게 많이 나오고요. 심지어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뭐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는 이제 볼 수가 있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뭐 홈플러스나 이마트 이런 데 가보시면은 이제 애완용품 코너에 사슴벌레 키우는 거, 사슴벌레 파는 거 많이 보시잖아요. 아직까지 애완 코너 가서 뭐 사슴벌레 말고 개미나 사마귀, 뭐 거미, 뭐 지네 그런 거 봤다고 하시는 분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많이 접해볼 수 있고 가장 흔하게 키울 수 있는 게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도 물론이고 breeder 분들께서도 이제 원하시는 게 한 가지 딱 있죠. 바로 외국 곤충을 또 키워보는 거죠. 정확히 말하자면 외국 장수풍뎅이, 외국 사슴벌레를 키우고 싶다는 거죠. breeder 분들 중에 이런 분 많이 또 있으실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불법이라는데 왜 키워야 돼? 아니 나는 관심 없고 불법이라면 또 처벌도 받는 거 아니야. 아니 키우고 싶지도 않아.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랬으니까. 근데 이런 분들 나중에 풀리면은 무조건 다 키웁니다, 한 번씩. <laughs> 정말로요, 진짜로. 우리나라는 아직도 애완용으로 이제 외국 생물들이 들어오는 것을 최대한 막고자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외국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거는 완전 합법 마냥 키우니까 뭐 그냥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뭐 절지류나 양서류, 뭐 파충류 이런 거는 몇 가지 정도 그래도 많이 풀어져 있는데 왜 유독 이렇게 곤충만 극심하게 이렇게 반입이 금지되고 막고 있는 걸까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외국 곤충 키우시는 분들 있다고 하죠. 몰래 숨어서 이제 아무에게도 공개도 안 하고 그렇게 키우는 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어요. 자기 만족일 뿐이지 아직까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 관련된 법을 조금 찾아봤는데 법정을 아무리 찾아봐도 뭐 곤충만 무조건 안 된다는 그런 얘기는 없어요.
곤충은 무조건 안 된다는 그런 금지 조항 같은 거는 없어요. 근데 굳이 곤충이나 파충류라고 이렇게 얘기를 안 하는 거지, 애완동물이라고만 표현을 하고 파충류, 곤충, 절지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는 않더라고요. 뭐 제가 덜 찾아본 걸 수도 있고요. 혹시라도 양서류나 파충류처럼 몇 가지라도 이제 외국 곤충이 좀 풀려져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있더라고요. 야생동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현재까지 외국 곤충을 이제 합법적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 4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 대통령령으로 1조항부터 이제 4조항까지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알아본 조항들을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제 1조항이고요. 학술 또는 연구용으로 수입 또는 반입을 하는 경우, 학교나 뭐 연구시설에서 키울 수 있는 방법이겠죠. 야생생물 관련 학과가 설치된 고등학교 이상의 학교 또는 야생생물 관련 연구기관이 그 야생생물을 이용한 학술 연구계획을 확정하고 그 필요 예산 및 시설 등을 확보하고 있을 것. 여기 내용 자체에서 학교나 기관, 뭐 예산과 뭐 시설 이런 얘기 나오는 것 자체부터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패스하고요. 제2호 일시체류를 목적으로 입국하는 사람이 출국 시 반출하기 위하여 애완용 야생동물을 반입하는 경우, 이거는 뭐 애완견에 관한 이제 여행 다닐 때 얘기 같은데요. 일시체류 목적으로 입국하는 것이 분명하고 애완용 야생동물의 반입 수량이 한 명당 2마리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이거는 무조건 외국에서 들어왔다가 나가야 된다는 거네요. 그 점이 분명해야 되고요. 자기 나라에서 키우던 반려동물을 위한 조항입니다. 여행 갈 때 이제 같이 데리고 가고 싶기 때문에 만들어진 조항 같아요. 그렇다고 애완곤충이다 하고 1인당 2마리씩 이렇게 데려오는 거는 인정이 될까 싶네요. 이것도 패스할게요. 제3호 관람용으로 수입 및 반입하는 경우, 관람용이라네요. 한번 내용 볼게요. 관련 법령에 따라 인가, 허가, 승인 등을 받아 운영하는 공원, 관광지, 동물원, 박물관 등의 시설에서 일반 공중에 관람을 제공할 것. 지금 외국곤충 하나 키우자고 뭐 박물관이나 동물원 운영하게 <laughs> 생겼어요. 이거는 완전히 배보다 배꼽이 커진 경우죠. 이것도 그냥 패스를 합시다. 제4호 외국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인공사육 또는 재배된 야생생물로서 번식 판매 목적으로 수입 또는 반입하는 경우, 이건 무슨 내용이지? 수출 정부기관 등이 발행하는 인공사육 또는 재배 증명서를 첨부하고 해당 야생생물의 인공사육 또는 재배에 필요한 시설을 갖추고 있을 것. 이거는 개인은 아니지만 개인 사업자나 이제 곤충 농장 그런 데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 같아요. 재배양 증명서, 뭐 신청서 뭐 이런 거를 제출을 하고 시설을 갖추고 있고 이런 거는 농장에서 이제 충분히 이제 가능한 일이죠. 외국 곤충 키울 수 있는 건가? 이 말대로라면 외국 곤충 키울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굿모닝 곤충 농장 사장님께 전화 드려가지고 외국 곤충 이제 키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그러면 이제 굿모닝에서 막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코카서스, 팔라완 사슴벌레 이런 거 드디어 이제 키울 수 있겠네요. 굿모닝 사장님한테 연락드려야겠다.
하지만 이 조항들에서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바로 야생생물 수입 또는 반입이 국내 생태계를 교란할 우려가 없고 야생동물 생존에 영향이 없을 것. 자, 이 얘기는 쉽게 말하자면 우리나라 국내 생태계를 망가뜨리지 않는 외국 생물로 인해서 우리나라 고유종들이 멸종하거나 확 줄어버리는 그런 현상과 이제 그로 인해 야생동물에게까지 피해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외국 곤충 반입한다니까 왜 자꾸 야생동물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돼? 이게 곤충만 얘기할 수가 없죠. 생태계는 동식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천적과 먹이관계, 공생과 기생관계 이런 게 전부 어우러져서 존재하는 게 자연이고 그게 생태계겠죠. 우리나라 자연 생태계를 지키고자 하는 이 조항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바람직한 조항이에요. 빈틈이 없어요. 뭐라고 할 게 없죠. 그런데 이 조항을 대변하는 이제 환경부가 되게 모순이 있고 되게 추상적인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개인적으로. 2018년 7월 20일에 우리나라 환경부에서 위해 우려종 지정고시 개정안이라고 행정예고가 있었어요. 국내 생태계를 위협할 만한 외래종들을 선별해서 사육이나 반입이 이제 불가능하게 금지하도록 하는 행정예고였죠. 근데 그거는 예전부터 있던 거고 이제 그동안 선정하지 않았던 다른 종들을 이제 추가 확대해가지고 선정을 더 하겠다는 그런 행정 예고였는데요. 문제는 시중에서도 많은 생물 breeder분들이 많이 키우고 계시던 bearded dragon, blue tongue skink, ball python 이런 이미 시중에서도 많이 키우고 있는 그런 개체가 이 개정안에 속하게 된 거예요. 물론 저는 곤충이다 보니까 저도 잘 모르는 종이에요. 근데 이때 이제 파충류 양서를 키우시는 많은 breeder분들이 난리가 났었던 거죠. 대형 생물 유튜버 정부르님도 반대한다는 의견을 영상으로 목소리를 높이셨죠. 정말 자기가 이제 소중하게 키우고 있고 정말 가족같이 키우고 있는 그런 개체나 이제 그런 생물들이 나라 법으로 인해서 키우지 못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아요? 우리 곤충 breeder분들은 왕사슴벌레를 예로 한번 들어보자고요. 이제 왕사슴벌레가 뭐 말이 많잖아요. 극태 왕사슴벌레 아시죠? 다들 아시잖아요. 일본하고 뭐 이제 교잡종이다, 그래서 외곤이다, 교잡이긴 한데 국내 왕사슴벌레랑 어쩌저쩌 해가지고 극태다, 극태 아니다, 외종이다, 외종 아니다 이런 얘기 엄청 많잖아요. 끝나지 않는 논쟁이죠, 그것도. 근데 뭐 그런 이유 때문에 환경부에서 왕사슴벌레를 금지시킨 거예요. 공개적으로 키우다가 이제 처벌받을 수도 있고요. 이제 우리나라 사슴벌레, 토종 왕사슴벌레들을 보호한다고 채집도 금지됐고요. 이제 우리나라 곤충인들 세계에서 이제 왕사슴벌레는 우리나라 법으로 아예 못 키우게 된 거예요. 곤충 breeder분들이 이제 한 종을 잃었죠. 독사슴벌레, 넓적사슴벌레, 왕사슴벌레, 외사슴벌레 이렇게 키우시다가 이제 왕사슴벌레라는 종은 아예 그냥 아웃, 그냥 다 없어진 거죠. 이거는 우리나라 안 그래도 쬐끄만 곤충 시장은 진짜 완전히 그냥 반토막으로 부셔버리는 그런 사건이겠죠. 만약에 그런 일이 있으면은 정말 우리 곤충 시장은 아예 그냥 끝났다고 봐야겠죠. 외국 곤충은커녕 국내에 있는 곤충들도 점점 점점 못 키우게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뭐 예를 들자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왜 못 키우냐, 왜 못 키우게 하냐 이제 물어봐야겠죠. 환경부의 대답은 실제로 그랬습니다. 국내 생태계에 미유입된 외래 생물종에 대한 잠재적 위험성을 사전에 심사하여 수입 반입 이전에 생태계 파괴를 예방하기 위하여 위해 우려종으로 추가 지정하여 관리하려는 것임. 자, 이게 환경부의 대답입니다. 이건 되게 어이가 없죠. 뭔 소리야? 이미 키우고 있었는데 뭐가 미유입된 종이야? 이미 키우고 있는데. 자, 우리나라 생물 사육에 관한 그런 관심이 전혀 지금 없는 상태 같아요. 생물 사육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것에 대한 파악이 지금 전혀 없어요. 지금 금지 사유도 한번 보면은 병원균으로 옮길 수도 있고 먹이사슬의 최상위 종이고 우리나라 토종 생물들의 뭐 천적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해놨어요. 변명을 하는 거죠. 그럼 뭐예요? 겨울 되면은 그냥 다 얼어 죽을 애들인데 그냥 관심이 없어요. 파충류 시장, 곤충 시장 이런 거 다 그냥 일반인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행히도 이번 개정안은 많은 생물 breeder 분들도 당연히 반대를 하셨고 파충류, 양서류 이제 민간단체 그런 협회에서 강력하게 반대를 한 거예요. 국내 이제 양서류, 파충류 breeder 분들이 키우던 그런 종들은 금지 선정에서 벗어나게 됐다고 하죠. 만약에 이게 그대로 그냥 시행이 됐다면 파충류, 양서류 시장에 엄청난 타격이 되었을 거예요. 뭐 지금 당장 뭐 유기견이나 살모사 뭐 이런 게 굉장히 큰 문제인데 엄청 위험한 거예요. 뭐 이상한 자꾸 얘기가 옆으로 샜는데요. 외국곤충 반입, 지금 우리나라 환경부를 상대로 우리나라 곤충 시장이 더 확대되고 다양하게 발전되고 여러 가지 루트가 많은 그런 기회는 기대하기 힘들 것 같아요. 환경부 입장을 보면 각 분야의 생물 전문가가 있는지도 일단 의심돼요. 그래도 우리 곤충 breeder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라도 유지되고 있고 조금씩 더 발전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곤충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늘어난다면 정말 엉뚱한 소리 하는 환경부 입장도 바뀔 날이 오겠죠. 강아지나 고양이를 예로 들어봐요. 강아지나 고양이 종류 되게 많죠. 우리가 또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강아지 고양이들 말고도 우리가 잘 모르는 고양이 강아지 이름 종류도 되게 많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강아지가 만약에 우리나라의 진돗개, 발바리, 누렁이 뭐 이런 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세 종류밖에 없어요. 완전히 억지 부리는 설정이지만 이 세 개 중에 뭐 키울래 하는 것보다 이 100개 중에 뭐 키울래 하는 게 이슈되고 대중화되기도 쉽겠죠. 지금 우리나라 사슴벌레가 그래요. 국내 종에서 키울 수 있는 종들은 정말 얼마 안 돼요. 우리나라도 사슴벌레가 이제 20여 종이나 더 넘어간다고 하죠. 근데 이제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사슴벌레 말고 이제 다른 종들은 굉장히 소형 개체들, 사이클도 빨라서 일찍 잘 죽고 대부분 고산종, 키우기도 힘들고 되게 작아서 일단은 매력이 없을 거예요. 굉장히 작아요. 완전 매니아층 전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키울 수 있는 게 거의 5개 정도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곤충 시장이 이렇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어요. 벌써 이렇게 새벽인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영상을 한번 이렇게 찍어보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앞으로 곤충 시장의 미래가 어떨 것인지 그냥 좀 궁금했어요. 저만 이런 생각을 하나?
아무튼 제 영상을 보시고 뭐 곤충 breeder 분들께서 앞으로 우리나라 곤충 시장이 어떤지, 어떻게 흘러갈 것 같은지 댓글을 한번 남겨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의 생각이 굉장히 궁금하네요. 지루한 내용 긴 영상 정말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활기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넓적이 아빠였고요. 여러분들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